박수 주세요. 네, 우리 소년이 입장하였습니다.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휘서 씨부터 자기소개 한 번씩 쭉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극단소년의 멤버 진휘서라고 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극단소년 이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극단소년 이한솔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극단소년의 김기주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단소년의 표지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극단소년 임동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자연스러웠는데 아쉽네요. 네, 막상 못하겠더라고요. 자, 이제 극단 소년이 창립 8년 만에 첫 번째 팬미팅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먼저 우리 멤버들의 소감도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어떻게 한 명씩 짧게 소감 한번.
네, 이번에도 휘서 형 먼저.
휘서 씨.
반대로 할까, 반대로?
오늘은 좀 반대로 가는 게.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준비 안 됐어요? 그대로 하세요. 마음에 담긴 그대로.
일단 첫 팬미팅인 만큼 좀 감회가 좀 새롭고요. 공연할 때랑 또 다르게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제가 이 순간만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시죠? 정말 1년 반 만에, 원래는 입대 전에 이렇게 만나 뵙고 싶었는데 그게 또 저희가 이제 연장 공연이 되고 하다 보니까 못하게 됐어요. 그래도 제가 전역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만나 뵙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 잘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잘 즐기다 가세요.
네, 저도 그 팬미팅을 처음 해봤는데 너무 공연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서 준비를 열심히 하긴 했는데 좀 부족하더라도 재밌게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도 이제 무대 위에서 배역이 아니라 각자 이제 배우 본인의 모습으로 오늘 재밌게 한번 놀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극단 소년 팬미팅이 진짜 처음인데 이제 계속해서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도 재밌고 풍성한 무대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훈이가 일단 건강하게 전역을 해서 일단 너무 좋고, 같이 이렇게 무대 오랜만에 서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막 엄청 떨리네요. 오늘 공연도 재밌게 한번 해볼 테니까 같이 재밌게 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정말 이렇게 형들이 팬미팅을 하게 됐고 그 사회를 제가 보고 있다니 정말 너무 너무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너무 신기하고 행복한데요. 사실은 저희 극단소년 형들이 저희 한림예고 5명이서 만들었었잖아요, 처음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기주 형이 들어오고 그리고 또 완벽한 또 소년이 됐고 나머지 또 이제 여기에는 무대에 안 계시지만 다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분들까지 총 9분의 소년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배경이나 스토리 짧게 한번 소개시켜 주실 수 있는지.
일단 뭐 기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슈퍼맨닷컴 때 조연출로 함께 작업을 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좀 너무 성실하고 너무 밝은 친구, 저희랑 잘 맞는 느낌이 <laughs> 들어서 아, 이 친구랑 같이 한번 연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그 다음 작품 소년천국에 가다 때 이제 호흡을 하면서 아, 정말 좋다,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laughs>
이제 그 시점에 이제 유빈 음악 감독님과 유지 제작 감독님이랑 같이 해서 저희가 이제 소천가라는 연극 끝나고 뒤풀이 때 저희가 이제 서프라이즈로 명함을 만들어서 주면서 이제 너네 동료가 되어라,
네.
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 이제 이래가지고 같이 이제 함께 하게 됐고, 네, 빼박으로 박아놨고 감았고, 그리고 이제 현정 기획 감독님 같은 경우는
아예 거절도 못하게 그냥.
그렇죠.
올모스트 메인 때부터 그렇죠, 손발은 가볍게 맞춰오다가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전부터 계속 호흡을 맞추다가 이제 네, 올모스트 맨 때 본격적으로 합류하게 됐죠. 네.
네, 그러면 저희도 본격적으로 한번 팬미팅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준비되셨나요?
재밌게 한번 놀아봐요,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네, 이제 저희가 의자.
예.